예수님께서 고난의 십자가로 나아가시기 전 최후의 일주일을 보내시는 여정이 있습니다. 그 여정은 예루살렘에서의 여정입니다. 그리고 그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날을 교회력으로 종려주일로 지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의 대부분의 여정은 갈릴리라는 지역을 중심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삼 년 동안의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이 아닌 갈릴리를 중심으로 사역을 하셨지만 마지막 최후의 일주일, 예루살렘에서의 최후의 일주일에 일어난 일을 복음서는 매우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오랜 세월을 보낸 것 같은 느낌을 또 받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이 삼 년의 갈릴리에서의 공생애와 예루살렘에서의 마지막 일주일에 복음서의 이 지면의 비중상 큰 차이가 없는 것은 예수님의 모든 공생애의 목적이 바로 예루살렘에서의 십자가 사역, 우리를 구원하시는 십자가에 초점을 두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에서의 마지막 일주일을 지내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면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런데 지금까지 공생애에서 보여준 예수님의 모습과는 너무나 다른 예수님의 모습을 발견합니다. 공생애를 보내면서 예수님은 많은 기적들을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공통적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 것을 여러 번 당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칠 장에서도 한 번도 말하지도 듣지도 못한 병자를 고친 이후에 제자들에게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알리지 마라. 요한복음에서는 요한복음에서만 나타나는 표현을 사용해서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다라는 표현을 자주 사용하셨습니다. 기적 이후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옹립하려고 모여든 그때 예수님은 그들을 도망치듯 피하셨습니다. 갈릴리 호수 저편으로 배를 타고 건너가 버리시기도 하고 또 숨어버리기도 하셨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군중들이 맹목적으로 예수님의 그 기적만을 보고 쫓아오는 것에 대해 예수님은 달가워하지 않으셨습니다. 결론적으로 예수님은 군중의 갈채를 기뻐하지 않으셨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서 예수님 오병이어 기적을 일으키시고 예수님을 따라온 수많은 무리들, 계속 따라오는 무리들을 향해 너희가 나를 따르는 까닭은 표적을 보고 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떡을 먹고 배불렀기 때문이다. 그것은 예수님만 계시면 우리가 평생 굶지 않을 수 있고 배부름을 얻을 수 있다라는 생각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왔다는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그렇게 맹목적으로 자신을 추종하고 또 기적 그 자체를 바라며 또 자신의 배부름을 바라며 또 다른 정치적인 목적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무리들을 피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환호성과 갈채를 피하셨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입성하는 이 여정에서 예수님은 수많은 군중들의 환호성을 통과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피하지 않고 그 군중 한복판으로 지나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피하지 않고 그냥 받으십니다. 이것이 공생애 모든 예수님의 모습과 다른 모습입니다. 지금까지는 예수님이 대중의 갈채를 거부하셨다가 갑자기 이제는 그 갈채를 즐기게 되신 것입니까? 아니지요. 이제는 예수님의 생애에서 다른 국면으로 들어섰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수많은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알려야 하시는 때가 왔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 나귀를 빌려오도록 두 명의 제자에게 심부름을 시키고 그 제자들이 예수님이 명하신 대로 새끼 나귀를 구해오는 내용이 본문의 절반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러므로 이번 사건의 가장 강력한 조연은 바로 나귀입니다. 예수님은 왜 새끼 나귀를 타기를 원하셨고 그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을까? 예수님은 공생애 내내 걸어 다니셨죠. 가끔 갈릴리 호수에서 배를 타고 건너가시는 것 외에는 다 도보로 다니셨습니다. 그런데 유독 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이 여정에서 새끼 나귀를 타셔야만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다리가 아파서가 아니라는 것이 분명하죠. 오늘 본문에 보면 벳바게와 베다니로부터 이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 이 벳바게와 베다니는 예루살렘의 위성 마을입니다. 예루살렘이 큰 도시가 아니기에 전국에서 오는 그런 순례객들, 또 절기를 지키러 오는 사람들을 수용할 수 있는 숙박시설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수용할 수 있는 마을이 발달되게 마련입니다. 벳바게와 베다니도 바로 그런 마을들이었죠. 거기서부터 예루살렘은 그렇게 먼 거리가 아닙니다. 약 일 점 육 킬로미터 정도라고 했는데, 먼 거리가 아닌 걸어가도 충분한 짧은 거리를 굳이, 굳이 이렇게 새끼 나귀를 빌려서라도 가고자 하셨던 의도가 무엇일까? 이것이 중요한 핵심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와서 올리브산 근처 벳바게와 베다니에 이르렀을 때 예수께서 제자 두 명을 보내시며 말씀하셨습니다. 저기 보이는 마을로 들어가라. 그곳에 들어가 보면 아직 아무도 탄 적이 없는 새끼 나귀 하나가 매여 있을 것이다. 그 나귀를 풀어서 이리로 끌고 와라. 만약 누가 왜 이러느냐라고 물으면 주께서 필요하시니 쓰고 제자리에 갖다 놓겠다고 하여라. 예수님께서 아주 상세하게 어디로 가면 새끼 나귀가 있을 것이고 아무도 타지 않은 그 새끼 나귀를 데리고 오라. 누가 왜 이러냐고 말하면 주께서 필요하시니 쓰고 제자리에 갖다 놓겠다고 말함으로 설득하라고 알려주셨습니다. 두 명의 제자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행했고 그 나귀의 주인도 기꺼이 빌려주었습니다. 예수님은 평생을 빌려 사셨습니다. 빌린 집에서 나셨고 또한 사셨고 빌린 배를 타셨고 빌린 다락방에서 식사하셨고 또한 빌린 무덤에 장사되셨고 여기에서는 빌린 나귀를 타셨습니다. 왜 새끼 나귀를 타셨어야만 했는가? 바로 스가랴 구 장에 구약의 예언의 말씀에 메시아로 오시는 구원의 언약을 이루시는 분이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신다는 예언을 이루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말씀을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시온의 딸아 마음껏 기뻐하여라. 예루살렘의 딸아 소리쳐라. 보아라, 네 왕이 네게로 오신다. 그는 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다. 그는 겸손하셔서 나귀를 타시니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신다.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시는 겸손한 분이 바로 시온의 딸과 예루살렘의 딸이 소리쳐 기뻐하며 환영하는 왕이시라는 겁니다. 그분은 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매우 독특한 예언이죠. 왕이 오신다면 말을 타고 오는 것이 어울리지 않습니까? 튼튼하고 달릴 수 있고 전쟁에도 나갈 수 있는 그런 강인하고 튼튼한 말을 타고 오는 것이 왕에 합당한 모습일 겁니다. 그런데 새끼 나귀라군요. 새끼 나귀는 힘도 없습니다. 빨리 달릴 수도 없습니다.
그것은 겸손한 분임을 알려주기 위해서입니다. 세상의 왕은 군림합니다. 명하는 것이 곧 법과 같습니다. 그러나 구원의 주님으로 오시는 이 왕은 의로우시며 또한 겸손하신 분이며 새끼 나귀를 타시는 겸손한 분으로 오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에 관한 직접적인 예언이 이백여 가지가 넘습니다. 대표적으로 베들레헴에서 태어난다는 것, 또 다윗의 후손, 이새의 후손으로 태어난다는 것, 그분이 어려서 애굽에 잠시 피했다가 돌아온다는 것, 또 예수님 죽음 이후에는 부자의 묘실에 안치된다는 것, 아리마대 요셉을 통해 이루어졌죠. 친구로부터 배신당한다는 것, 가룟 유다의 배신, 베드로의 배신 등 예수님을 둘러싼 모든 삶의 구석구석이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의 예언과 일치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모든 예언은 예수님이 전혀 인간, 예수님의 인성의 의지적인 개입을 통해 이룰 수 없는 것들입니다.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는 아기가 자기가 태어날 곳을 정해서 태어나지 못하잖아요. 죽은 이후에 아리마대 요셉이 자발적으로 빌라도에게서 예수님의 시신을 허락받아서 무덤에, 자신의 무덤에 앉힌 것이지 예수님이 부탁해 놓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메시아가 완벽히 되려면 모든 예언을 이루어야 되는데 부자의 묘실에 안치돼야 되는데 내가 십자가에서 못 박아 죽는 것까지는 어떻게 해보겠는데 죽음 이후에는 당신 나를 좀 도와서 내 시신을 빼내서 당신 무덤을 좀 씁시다. 뭐 이렇게 부탁해서 합니까? 가장 어려운 것이 유다의 배신이죠. 제자 중 하나가 자신을 배신해야 되는데 제자들의 면모를 보니 그래도 가장 좀 나쁜 인성을 가진 사람이 가룟 유다이니까 불렀어요. 유다야, 내가 보니 너가 좀 제일 못됐다. 너가 좀 희생해 줘야 되겠다. 너가 나를 좀 배신해서 이 구약을 이루고 미안하지만 좀 자살해 줘야 되겠다. 이런 부탁으로 유다를 설득해서 예언을 이루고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모든 예언이 각기 다른 상황에서 다른 사람의 형편 가운데 성취된 거예요. 그런데 이 스가랴 구 장 구 절과 같은 말씀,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 왕의 모습이 새끼 나귀를 타는 겸손한 왕의 모습이 된다는, 예수님이 직접 타셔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 막 강제로 태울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자의지적으로 예수님은 이 스가랴 말씀을 기억하고 계셨고 이 말씀까지 온전히 이루어지는 그 순간이 바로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그 순간이라고 판단하셨기에 예수님이 직접 이 예언을 성취하는 자의지적인, 자의식적인 행동으로 이 예언의 성취를 이루신 거죠. 나귀를 타는 겸손한 왕으로 오신 것입니다. 말을 탄 왕이 아닌 나귀를 탄 왕. 예수님께서 성탄 기사 기록을 보면 구유에 누우셨다는데 교회 안에서 그냥 쉽게 우리는 익숙하니까 나귀보다 말이 익숙하니까 말구유 말구유 그러는데 말이 아닙니다. 나귀의 구유입니다. 당시나 지금이나 말은 구하기 힘든 동물입니다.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도 나귀의 구유에 누우셨고 마지막 십자가로 나아가실 때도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 예수님 분명 왕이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그분이 이 세상에 우리를 대속하는 죽음의 십자가로 나아가시는 왕이십니다. 그것은 이 세상의 군중들이 기대하는 정치적인 왕이 아닙니다. 세상의 왕들이 가지고 통치하는 칼과 창과 어떤 무기, 말들이 아닙니다. 그분은 겸손과 희생, 섬김으로 통치하시는 왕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오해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베다니에 계실 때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셨지 않습니까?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려 살아나는 그 기적 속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분은 하나님이 보낸 분이다, 분명하다. 그런데 유대인들의 메시아관은 정치적으로 로마의 지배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그러한 메시아로 제한하여서 생각했던 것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팔 절 십 절에 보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는 이 모습을 보면 그런 것이 나타납니다. 보십시오. 많은 사람들이 길 위에 겉옷을 깔아들였고 또 어떤 사람들은 들에서 나뭇가지를 꺾어와 길에 깔기도 했습니다. 앞서가는 사람들과 뒤따라가는 사람들이 외쳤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 시작. 호산나, 복이 있고.
종려주일을 맞이할 때 우리가 때로 찬양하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 군중들의 노래가 예수님께 대한 찬양인 것 같지만 사실은 오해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을 환영하는 그런 인파이지만 예수님이 진짜 어떤 분인지를 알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길 위에 겉옷을 깔아드리고 어떤 사람들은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길에 깎고 흔들며 그렇게 호산나의 이름을 외치지만 호산나라는 이름의 뜻이 구약에서 지금 구원하소서 그런 뜻입니다. 대표적으로 시편 백십팔 편 이십오 절을 보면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이제 구원하소서, 여호와여 우리가 구하옵나니 이제 형통하게 하소서, 이제 구원하소서, 이게 호산나라는 뜻입니다. 근데 예수님 당시에 모여든 군중들이 우리가 지금 고백하는 대로 우리를 구속하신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시는 그분으로 높이 찬양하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들이 구원해달라는 것은 로마 제국의 억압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라고 환영하는 겁니다. 정치적인 왕으로 환영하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종려나무 가지를 든 것입니다. 유대민족의 이 종려나무를 흔들어서 지도자를 환영하는 그 기원의 사건은 주전 백칠십오 년에 기원합니다. 예수님 오시기 백칠십오 년 전 유대 역사에 비참한 재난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시리아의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함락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성전이 더럽혀지는 끔찍한 치욕을 당했습니다. 그때 유대 마카비우스라는 지도자가 나타나서 이 시리아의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를 무찌릅니다. 승리하고 그리고 예루살렘을 정결케 하게 됩니다. 그때 승리하고 돌아온 마카비우스를 사람들이 너도 나도 종려나무 가지를 꺾어서 환영하며 길에다가 옷을 깔고 가지를 깔고 환영하는 그런 의식을 통해서 민족을 구원하는, 이때의 구원은 정치적으로 구원하는 그런 지도자들을 환영하는 의식이 바로 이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도, 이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환영하는 것은 예수님을 누구로 생각하는 겁니까? 제이의 마카비우스 같은 정치적인 지도자가 우리 가운데 왔다라는 환영의식으로 지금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겁니다. 그것은 신앙적인 고백에 흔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지금 대중들에 둘러싸여 입성하고 계십니다. 공생애 때 같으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런 모습으로 이런 의도로 지금 환영하고 있다면 예수님은 다른 길을 택하실 수도 있고 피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피하시지 않고 그 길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대중의 갈채를 예수님이 즐긴 것이 아닙니다. 오해 속에 둘러 있는 거죠. 말을 해도 어떻게 설명할 수 없는 군중 속에 예수님은 지금 새끼 나귀를 타고 걸어가시는 것, 그것이 예수님의 목적의 전부입니다. 그런데 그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아니 멋진 말을 탈 것이지 이렇게 볼품없는 새끼 나귀를 탔나, 그렇게 의아해하지만 예수님이 지금까지 일으키시는 놀라운 기적들을 보면서 예수님을 제이의 마카비우스 같은 위대한 정치 지도자로서 지금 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새끼 나귀를 타신 그 모습을 누군가 진지하게 생각했다면 예수님은 다른 분이라는 것을 알았을 텐데 유대인들은 그 민족주의적인 세계관에 빠져서 그걸 분별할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여러 사람은 성경을 읽어도 자신이 안경을 쓰고 있는 대로 읽는 겁니다. 똑같은 구약을 읽어도 분명히 나와 있는 메시아 예언을 보지 못하고 엉뚱하게 해석하는 거죠. 선택적 지각이라는 말이, 사람들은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겁니다. 스가랴 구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이미 있습니다. 내가 에브라임에 있는 전차를 없애고 예루살렘에 있는 말을 없애고 전쟁의 활도 부러뜨릴 것이다. 그가 다른 민족들에게 평화를 말하고 그가 바다에서 바다까지 다스리며 유프라테스 강에서 땅끝까지 다스릴 것이다. 전차와 말과 활이 필요 없는 통치. 세상의 모든 왕은 말과 칼과 활과 전차, 무기가 있어야 되는 통치죠. 세상에 준다고 하는 평화는 바로 이런 것들, 무력으로, 힘으로 지키는 평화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시온의 딸들이 기뻐하며 환영하며 새끼 나귀를 타고 오시는 왕은 전차와 칼과 말을 가지고 유지하는 평화가 아니다. 그것 없이 이루어지는 평화며 그분은 유대 민족만을 다스리는 분이 아니라 땅끝까지 다스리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다스리는 온 세상의 왕으로 오시는 평화의 왕이다.
여러분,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이 칼과 창과 무기 없이도 평화롭게 통치하신다니, 그것은 무엇입니까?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부활을 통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통치가 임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군중들은 예수님을 오해하고 있지만 그 오해를 뛰어넘어 예수님은 자신을 노출시키고 있습니다. 구원의 언약을 이루시는 겸손한 왕으로서 나는 이제 예루살렘을 향해 간다라고 당당히 가고 계셨습니다. 그것은 자신을 위험에 노출시키는 겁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이전에 일으키신 여러 기적을 통해 예루살렘에서는 예루살렘의 대제사장과 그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지금 계획을 세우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지금 자신을 노출시키고 있었습니다. 오늘날같이 이렇게 뭐 인터넷에 사진이 뜨고 이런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마을들이 큰 마을이 아니었지만 예수님을 직접 갈릴리까지 가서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로마의 군병들 또 사두개인들 중에 또 함께 수종드는 이들은 예수님의 얼굴을 못 본 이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제 예루살렘에 저런 모습으로 입성하기 모습으로 인해서 저자가 예수다, 완전히 표적이 된 겁니다. 공교롭게도 이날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닷새 전입니다. 유월절은 그달 십사 일이고 이날은 십 일이었는데 이날은 율법에 의하면 유월절 양을 취하는 날로 정해진 날입니다. 자신을 이렇게 노출시킴으로써 예수님은 대중의 갈채를 즐기신 것이 아니라 자신을 죽음으로 앞으로 한 발 더 가까이 나가게 하신 거예요. 유월절 어린 양을 정해야 되는 그날 예수님은 자신을 죽음의 표적으로 정해지도록 하신 거예요. 유월절과 관련된 모든 율법을 빠짐없이 다 성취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수님 앞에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하겠습니까? 당시 군중들은 호산나를 외치며 구원을 요청했습니다. 우리도 호산나를 외쳐야 합니다. 그러나 당시 군중들이 외쳤던 호산나와는 다른 의미의 호산나를 외치는 거예요. 그들은 정치적인 압제로부터 벗어나게 하는 호산나를 외쳤지만 우리는 우리의 죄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는 호산나를 외쳐야 합니다. 군중들은 그들의 옷가지와 나뭇가지를 바닥에 깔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발 앞에 깔아야 될 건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와 허물, 우리의 염려와 근심, 우리의 탐욕과 우상, 우리의 모든 더러운 죄짐들을 예수님의 발 앞에 깔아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그렇게 주님을 외치며 환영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언약을 이루시기 위하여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모든 예언을 이루시며 또한 낮고 낮은 모습으로 새끼 나귀를 타고 입성하시는 예수님의 모습, 그 모습 속에 앞으로 다가올 고난주간을 어떻게 우리가 맞이해야 될지를 보여줍니다. 이처럼 겸손하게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우리가 맞이하려면 우리의 마음은 얼마나 겸손해야 하겠습니까? 세상의 이념과 또한 정치의 모든 것들에 휩쓸려 있는 군중들은 호산나를 외치지만 엉뚱한 호산나를 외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 고난주간 동안 우리가 호산나를 외쳐도 엉뚱하게 외치는 겁니다. 진정 우리의 입술에서 나오는 호산나의 외침이 예수님이 오신 목적 그대로 그분을 영접하는 고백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겸손한 왕으로 임하셔서 언약을 이루시고 우리의 구원을 이루심을 찬양합니다. 고난받기 위해 세상에 오셨고 고난으로 나아가는 주님의 모습이 얼마나 겸손하고 의로우시고 진실하신지 그 주님을 찬양합니다. 호산나, 우리를 이제 구원하소서 외치며 잘못된 동기로 외쳤던 이들과 같지 않게 하시고 진정 우리를 죄와 허물로부터 온전히 구원해달라고 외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일부터 시작되는 고난주간 참된 회개를 통해 주님의 십자가에 온전히 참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